친애하는 부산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또한 주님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의 희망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시기를 빕니다. 주님 부활의 영광스러운 승리는 십자가의 처절한 죽음에 이어진 것임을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서로 격려하고 다독여주면서 희망을 키워가는 부활의 삶을 살아가도록 합시다. 주님께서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신학교에서 신학생들과 함께 살고 있는 홍경환 신부입니다. 부산과 대구 두, 두 신학교가 통합을 하기로 계획을 세워서 작년과 올해 두 해에 걸쳐 그 작업을 다 이루었습니다. 이제 그게 마무리되어 올해부터는 부산교구 모든 신학생들이 이곳 대구신학교에서 사제로 양성을 받고 있습니다. 교구 신부님 네 분도 양성자요 교수 신부로 이곳 신학교에서 신학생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번 부활은 더 큰 의미로 다가오는가 봅니다. 주님의 부활 사건이, 수난과 부활이 그저 예수님 혼자의 부활과 부활 사건이 아니라 우리의 부활의 희망이요 징표가 되기, 된다는 것들을 더욱 실감하기 때문입니다. 그걸 우리가 알고 있기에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 함께 기뻐하며 부활을 희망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우리가 부활을 기뻐해도 되는 충분한 이유일 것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 기뻐하며 희망하며 부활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기쁜 부활 되십시오. 부활 축하합니다.
주님께서 참으로 부활하셨도다. 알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신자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기쁨과 영광이 여러분들 안에 충만하기를 빕니다. 사랑하는 우리 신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삶의 고통과 슬픔, 절망도 언젠가는 위안과 기쁨, 희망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이 바로 주님 부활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기쁜 소식입니다. 봄이 향기를 발하는 이 좋은 시기, 교회가 들려주는 기쁜 소식에 귀를 기울이면서 이 부활 시기를 잘 보내도록 합시다. 다시 한번 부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울산 호계성당 주임으로 사목하고 있는 박상대 마르코 신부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부활을 축하드리며 부활의 기쁨과 축복이 가득하시길 빕니다. 우리는 뜻밖의 찾아온 코로나십구 사태로 유례없는 사순 시기를 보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과 죽음을 통해 드러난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 모두의 희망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코로나십구 사태의 종식을 위해 다 함께 노력하고 기도하며 미사를 재개하는 날까지 신앙의 소중함을 깨닫고 더욱 성숙한 신앙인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예수님, 이천이십 년 사순 시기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교회, 우리 모든 신자들에게 특별한 은혜로운 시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당연하게 여겨오던 많은 것들을 새롭게 보게 해준 그런 시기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부활 대축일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 그동안 움츠렸던 마음 활짝 펴고 부활의 삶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 화이팅하고 부활의 삶을 진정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부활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동대신 본당 김대성 신부입니다. 부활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부활의 희망을, 부활의 기쁨을 어, 작은 배려, 작은 사랑의 실천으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는 행복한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삼계성당 부주임 조성윤 요셉 신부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망과 평화가 깃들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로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과 장기화된 방역으로 모두의 신심이 지쳐가는 때이지만 이렇게 밖을 보면은 완연한 봄 기운과 그와 같은 하느님의 따뜻한 사랑이 가득한 요즘입니다. 신자분들의 기도 소리가 참 그리운 부활이지만 재개되는 미사 때 다들 건강한 모습으로, 어, 함께 성체를 모실 수 있는 그날을 바라며 부활 인사를 영상으로 대신합니다. 우리 공동체를 위한 기도 지향도 늘 잊지 않겠습니다. 모쪼록 건강 유의하시고 다시 한번 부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양전자통신고등학교 교목 김문경 비오신부입니다. 다들 처음 겪는 이 사태로 말미암아 조금씩 지쳐들 가고 계시는데 부활을 맞이해서 조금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학교에서는 지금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을 맞이하기 위해 온라인 개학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부디 이 사태가 끝나서 밝은 모습으로 다들 함께 학교 생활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애쓰는 모습에 저도 기도 한 자락 보태고 있지만 참 이 사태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부활 축하드리면서 우리도 언젠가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에 더 크게 동참하기 위해 이 사태 꼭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저는 옥동성당 보좌신부 옥종원 미카엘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교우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그동안 주위에서 교우님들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가족과 함께 평화방송 미사를 시청하시고 묵주기도를 드리시고 남모를 땀방울을 흘리며 일상을 충실하게 살고 계신다지요. 그런 교우님들의 모습에서 주님을 느끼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미처 알아보지 못할 때에도 그분만의 낮아지는 방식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주님 부활의 기쁨이 여러분들의 가정과 또 여러분들의 마음에 샘솟기를 기도드립니다. 다시 뵐 때까지 건강하십시오.
보나파스카. 중앙성당 보좌신부 전동만 안드레아입니다. 부활 축하드립니다. 예, 이번 부활을 성당에서 맞을 수 없어서 우리 교우님들의 아쉬움이 컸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신앙적으로는 이 시기가 우리를 더욱 성숙해 하였으리라. 그리고 이 시기로 오히려 믿음과 희망이 더해졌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부활이 우리를 향해 활짝 열어 보이는 빈 무덤이듯이 우리의 마음은 이웃들과 하나 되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활짝 열린 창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순시기 어떻게 보내셨나요? 어, 저는 조용한 가운데 피정하는 마음으로 보냈는데요. 어, 이 모든 것이 멈춰버린 이 상황에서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가 너무 앞만 보며 살아온 게 아닌가? 소중한 것들을 참 잊고 살았구나. 그런 시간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부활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느님의 축복이 가득하고 또 하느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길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제들을 위해서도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저는 정관성당 보좌신부 고동균 안젤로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이제 부활의 기쁨을 가족들과 함께 나누고 이웃들에게 전하면서 파스카 초에서 흘러나오는 빛처럼 우리 마음에 희망을 밝혔으면 좋겠습니다. 신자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미사를 고대하겠습니다. 늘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좌동성당 보좌신부 김진영 베네딕토입니다. 새 신부로 이곳에 발령받아 이제 사순 시기를 보내고 부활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 부산 교구민 여러분 모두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함께 미사를 드리지 못하는, 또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힘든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순 시기가 지나고 부활이 찾아왔듯이 또 우리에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나가고 또 정상적으로 또 이 성당에서 함께 미사를 드릴 수 있는 날이 온다는 것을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앞으로도 조금 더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사랑하는 사람들과 또 주님과 함께 오늘 이 기쁜 부활을 함께 축하하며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부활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Happy Easter!
Happy Easter! To all Busan Catholic Filipino community, Maligayang Pasko ng Pagkabuhay! Hallelujah! Happy Easter!
큐!
아, 갑자기 근육이. 아, 진짜.
심호흡하시고.
아, 연지 씨 이거 하고 싶다니까 이거 해요 한번.
예. 부활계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달걀 가만히 있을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주님께서 아.
아니 너무 더운데 빨리 좀 해주세요 사장님. 아 진짜.
정연.
주님께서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날 아침에 천사를 통해서 또 주님께서 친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하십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주님께 대한 굳건한 부활의 희망을 가지고서 이 두려움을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활 축하드립니다.
부활 달걀.
카트.